저는 기본적으로 사, 사대강 사기라고 생각하는 사람입니다. 기본적으로. 거대한 국가가 저지른 사기다 라고 생각하는데, 근데 잊어버릴만 하면 갑, 중간중간 튀어나오잖아요. 예를 들어서 이렇게 돼 있죠, 강이 지금. 근데 바로 그저께 우리 홍준표 지사, 제가 개인적으로 형이라고 부르긴 하지만 이 양반이 하는 정치적 발언 중에 동의한 건 하나도 없어요. 근데 이 양반이 낙동강 녹조는 생활 폐수 가축 때문이지 사대강 때문이 아니다 라고 또 한 번 불을 질렀어요. 이게 이제 지천에서 축산 폐수 생활하수가 들어와서 그런 거다. 소양강 댐은 훨씬 더 오래 물이 고여 있는데 거기는 생활 폐수나 축, 축산 폐수가 없기 때문에 녹조가 발생하지 않는다, 거기는.
이재오 전 의원도 그런 얘기했죠. 이 정부가 지류를 관리를 안 해가지고 물이 저렇게 된 거다.
이명박 전 대통령도 이런 얘기했습니다. 김대중 노무현 때도 못했던 걸 내가 했다. 내가 해서 치수를 제대로 했다는 거죠. 그리고 예를 들어 김대중 대통령 사십삼 조 혹은 뭐 팔십칠 조를 가지고 뭐 홍수 대책 예산을 만들었는데 나는 이십 조로 강파 가지고 끝낸 거야. 이런 얘기거든요. 말씀하신 대로 이재오 전 의원도 사대강 잘한 거다. 녹조는 상, 상관없다는 거예요. 기본적으로 이쪽 진영에 소위 이제 엠비 정권 하에서 사대강을 직접 진행했던 혹은 간접 진행했, 간접자 관련자였던 간에 사대강이 뭐, 뭐가 문제야? 그거 물이 잠시 흐르지 않아서 혹은 뭐 옆에 축사가 많다 보니까 오염 물질이 들어와서 사대강하고 상관없는 거야. 이렇게 얘기하면 정상적인 방송 환경 내에서 정상적인 케이비에스, 에스비에스, 엠비씨라면 이 폭격을 가했겠죠. 융단 폭격을. 이 분야는 또 환경운동연합이 갑 아니겠습니까? 환경운동연합의 사무총장님을 직접 모셨습니다. 염형철 사무총장님을 모시겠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굉장히 실, 현장에 가서 실제 조사도 많이 하신 분이에요. 그래서 저희가 그동안 활동하시고 조사하신 것 중에 이, 이게 이런 정도예요. 오마이뉴스하고 함께 전국을 돌아다니면서 이 조사를 많이 하셨는데 이게 충격적입니다, 사실 이게. 이 떡이지 떡! 강물이 아니라. 우리는 이 근처에 살지 않기 때문에 그 심각성을 느낄 수가 없는 거예요. 떡 됐어, 강물이.
녹차 아이스크림이네.
<laughs> 그리고 저는 이 실지렁이가 어떤 의미인지 좀 들어보겠는데, 실지렁이가 발견되고 있고, 어류도 죽고 있고, 동영상부터 제가 한번 먼저 보여드리려고 그러는데, 잠깐. 이제 오마이뉴스하고, 어, 환경연합이 공동으로 진행한 취재 중에 찍은 사진인데, 이건 뭐냐면은 드론을 띄웠어요. 강 위에. 얼마나 녹색인지 한번 보자 이거죠.
이제 금강도 가봤습니다. 자, 이거는 이제 지렁이하고 관련된 이야기인데 저는 이 의미는 잘 모릅니다. 그래서 영상을 일단 먼저 소개해 드릴게요.
자, 이거에 집중. 됐어. 알았어. 아, 이게
사무총장님, 다른 얘기 전에 저는 다른 설명들은 다 이해했는데 일단 왜 실지렁이가 나오는 게 중요한 거죠?
실지렁이는 그 환경부가 수생태계 건강성 평가 기준으로 A등급, B등급, C등급, D등급을 나눴는데 이것은 D등급입니다.
네. 네. 아, 이 실지렁이의 크기나 이런 걸 보았을 때?
실지렁이가 강에서 나온다라는 것 자체는 강 생태계가 완전히 썩어서 어, 뭐 도저히 생태가 존재할 수 없다는 뜻입니다.
아. 실지렁이나 살 수 있는 곳이라는 거군요.
예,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작년에는 큰빛 이끼벌레가 굉장히 논란이 됐었잖아요.
어. 네.
예.
이 큰빛 이끼벌레가 삼 등급입니다. 근데 올해는 큰빛 이끼벌레조차도 만나면 반가울 정도로 강이 더 나빠졌다라는 거죠.
어. 어.
그래서 거의 뭐 생태계가 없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러면 사 등급이라면 우리가 이제 등급 기준을 잘 모르니까 이게 어떤 정도의 물인 겁니까, 이게?
그냥 크게 A등급, B등급, C등급, D등급으로 나눈 거예요.
네.
그래서 D등급은 하수구 구멍에서 뭐 볼 수 있는 그런 이제 붉은 깔따구나 실지렁이 같은 경우는 그런 데서나 나오는 거죠.
그 하수구를 D등급이라고 분류합니까?
그렇게 분류합니다. 그러니까 큰빛 이끼벌레조차도 C등급이니까.
큰빛 이끼벌레가 뭔지 모르니까 그게.
아, 큰빛 이끼벌레는 작년에 왜 이렇게 막 그 우묵처럼 그 생겼던 그런 거였잖아요.
네.
그래가지고 그거 자체만으로도 굉장히 끔찍하다 이렇게 느낌을 받는 그런 생물이었었는데 올해는 뭐
아니, 개들도 죽고 이제는 얘네들만 살아남아 있다. 파보면 강을.
그렇습니다. 지금
사실은 지금 그럼 금강이나 낙동강 상태가 그, 거기에 도달했다는 거네요?
하수 상태다라고 봐야죠.
하수구, 하수구 상태네?
그러니까 똥물 상태다라고 봐야 되겠습니다. 지금.
근데 이제 저걸 했던 사람들은 저게 온도가 높아서 늘 있, 있던 거고.
<laughs> 진짜 골때리네. 여름이 더웠기 때문에.
네.
그리고 생활 폐수가 들어가서 이게 주요 주장이거든요.
아니, 주변에 축사들 있고 가축 기르고 그리고 이제 집에서 이렇게 하수가 흘러나오니까 그리고 날이 하필 더워가지고 올해 이렇게 된 거지. 이거, 이거거든요. 골자는. 그게 왜 말이 안 되는 겁니까?
그러니까 이것은 하수 중에서 처리된 것과 처리되지 않은 것을 보여주는 건데요.
처리되지 않은 하수가 이렇게 줄어들었다, 오히려.
그렇죠. 그러니까 이천십 년 이후에도 지속적으로 줄어들고 더구나 사대강 사업이 이십이조 원이 들었잖아요.
네. 음. 네.
그중에 삼조 구천억 원이 수질 개선비입니다.
네.
그러니까 그동안 저기는 처리율도 높아졌을 뿐만 아니라 처리를 훨씬 강력하게 한 거예요.
네.
그래서 실제로 하천으로 들어오는 오염량 자체는 조금 줄어들었습니다.
음.
그 다음 표는 축산 폐수를 얘기했기 때문에 예, 축산과 관련한 건데 뭐 특이하게 닭만 올라갑니다.
축산, 예.
같은 경우는 아니 그 밑에 게
특이하게 닭만 올라간다고요?
보라색, 보라색.
<laughs> 말씀이 너무 심하시네요. <laughs>
뭐 총수님 덕분인지 모르지만 닭 소비는 늘어나고 있습니다. 근데 닭은 근데 닭은 대체로 축사 안에 좁은 면적 안에 집중적으로 관리를 하기 때문에 사실상 별다른 폐수의 영향이 없습니다.
그렇죠.
그리고
닭똥을 다 모아가지고 강에 버리지 않죠. 예.
네. 그리고 대체로 이제 재활용을 하기 때문에, 그리고 한우와 관련해서는 뭐 파동 때문에 이렇게 큰 출렁출렁하지만,
소돼지가 중요하죠. 소돼지. 예.
예, 소돼지 같은 경우는 그냥 그대로입니다. 그래서 그리고 대체로 지금 축산 폐수와 관련한 것들도 굉장히 시설이 많이 늘어난 상태이기 때문에 홍준표 도지사는 어디서 무슨 자료를 받는지는 모르지만 잘못된 자료를 받겠다라는 것이죠.
음. 요는 어쨌든 데이터로도 말이 안 되고, 그리고 실제 현장을 가봐도 말이 안 되는 소리를 하는 거죠.
그렇습니다.
지금 완전히.
그렇죠. 예. 그리고 제가 뭐 이거 사대강 살리기 이게 백서를 갖고 왔거든요.
예.
여기에 자기들이 수질이 개선됐다고 나와요. 그럼 수질도 실제로 그만큼 시설을 많이 투입했기 때문에 강으로 들어오는 어, 어떤 뭐 오염물 같은 경우는 양이 줄었습니다.
예. 개선이 분명히 돼야 될 데이터가 있는데 실제로는 안 되고 이렇게 됐잖아요.
그렇습니다.
이렇게.
예.
강을 더 오염시킬 외부 요인은 점점 줄어드는데 강을 썩어왔단 말이죠. 그 이유가 뭡니까?
그거는 강이 사대강 보호에 의해서 막혀있기 때문입니다. 막히니까 썩습니다. 그 썩는 것이 가라앉죠. 다시 또 때가 되면 다시 떠오릅니다. 그리고 플랑크톤이 기본적으로 식물이나 마찬가지잖아요.
예.
그게 광합성을 해가지고 증식을 하는 거예요.
이게 플랑크톤의 증시를 한 거예요?
그렇죠. 그러니까 이게 그냥 흘러가 버리면 증식하지, 증식하지 않을 텐데 댐을 막아놓고 물을 그대로 냅두니까 이게 썩어가지고 그 플랑크톤이 더욱더 많이 그 퍼지면서 자체로 생, 증식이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물의 오염량이 더 늘어나는 거죠.
이 반대하는 분들의 여러 가지 이유 중에 가장 간단한 이유, 쉽게 이해할 수 있는 중에 하나가 물이 흐르는 걸 가두면 썩지 이거였어요.
그렇습니다.
예.
예.
근데 그쪽에서는 뭐 온갖 전문가들이 동원돼서 어영, 어영 전문가들이 동원돼서 안 그렇다고 막 그렇지 않은 이유를 엄청나게 얘기했죠.
근데 썩잖아요, 지금.
네, 앞으로 며칠 동안 비 온다잖아요.
예.
그리고 기온도 떨어졌잖아요. 그러면 좀 저런 현상이 완화가 될까요?
급격하게 완화되는 건 맞습니다.
그래요? 비가 오면 좀, 음,
음,
예, 비가 오면은 떠내려가고, 어, 그 다음에 날씨가 추우면은 저건 이제
네.
좀 줄어들고, 예.
그 식물이거든요.
네.
그러니까 이제 광합성을 덜 하게 되는 거죠.
그래서 자연의 힘을 어느 정도 조금 회복이 됐다가 여름이 되면 다시 또 이렇게 되고
음, 조금 나아진다.
근데 회복이 된다기보다도 저 녀석들이 바닥에 가라앉는 거예요.
그러니까 저는 저 겉표면이 저러면 바닥은 어떻게 돼 있을까 되게 걱정이 돼요. 햇볕이 통과가 안 되는 거잖아요.
차단된 거죠.
햇빛이 안 들어오는 거죠. 그러니까 아까 이제 깔따구라든지 그 다음에 뭐 실지렁이 같은 게 겉만 살게 되는 것은 밑에가 아예 무산소층이 되는 거예요.
예. 네.
햇빛이 안 들어오고 뭐 그, 그 또 플랑크톤들이 물속에 있는 또 그 산소들을 다 먹어버리는 거예요.
아, 아하,
그래서 그 다 먹어버리다 보니까 지네가 먹을 게 없어가지고 결국 지네가 숨 막혀서 또 죽기도 하거든요.
어,
녹조가 그렇게 죽어가지고 밑에 또 쌓이는 거예요. 가라앉아서.
아, 그래서 썩고,
예, 그래서 썩고. 그러니까 이제 보로 막혀져 가지고 썩는 물은 계속 밑에 더 많은 영양분이 퇴적돼 가지고, 그 다음에 여름과 겨울이 되면은 이게 수온, 그 수면과, 어, 심층수의 온도 차이가 발생하거든요. 겨울에는 위에가 차갑고 여름에는 위에가 뜨겁고 하니까 이게 봄, 가을에 한 번씩 뒤바뀌어요.
뒤집어지는.
어, 그러면
뒤집어질 때 밑에 있는 영양물질들을 갖고 올라오거든요.
그 썩는 과정을 반복하고 있는 거고,
근데 문제는 저 물을, 어, 먹어야 된다라는 거죠, 지금.
우리가 생활 폐수로 내는 거를 걷어서 다시 먹는 거야, 이거 아니에요.
그렇습니다. 실제로 그 우리나라의 국가 재난 및 안전에 관한 기본법이라는 게 있고 그 법안에 자연재해에 대한 규정이 있거든요.
네. 네.
녹조 대발생이 자연재해라고 그 정리가 돼 있습니다.
먹는 물이 사라지는 거니까요.
법적 규정에 따르면 어떻게 되냐면 국가 재난 사태를 선포하고 그리고 범정부 차원에서 대책기구를 마련해서 그, 그 전 국민과 함께 녹조를 제거하는 사업을 해야 되는 거예요.
녹조를 제거하는, 네.
근데 지금 그 법, 법적인 의무를 정부가 외면하고 언론들은 그것을 가리고 저 똥물을 국민들을 먹, 국민들이 먹게 하는 거죠, 지금. 하나 더 읽어드릴까요? 홍준표 지사가 이천십 년 사월과 오월 달에 각각 발언했던 데인데 이때가 뭐냐면은 당시 한나라당 대표 선거 과정이었어요.
네. 네.
그래서 이분이 이천칠 년 대선 전에 이천, 그 후보들 막 나와가지고 경선할 때는 어, 세상에 그 상수원에다가 배 띄우는 나라가 어딨냐라고 해서 그때는
홍준표 당시 의원은 그랬죠. 예.
예, 당시 홍준표 의원이 이명박 대통령을 막 공격을 했거든요.
예.
근데 이미 이제 대통령이 된 상태에서 당대표에 출마를 해가지고 뭐라고 하셨냐면은 우리가 먹는 물을 어떻게 깨끗하게 만드느냐가 사대강 사업의 포인트다.
예.
이렇게 주장을 하고 지난 대통령들이 사대강 사업을 똑같이 해왔는데 수질 개선이 안 되니까 수질 개선의 방법을 수량을 풍부하게 해서 수질 개선을 하자. 그 방법으로 방법을 전환한 것에 불과하다. 이렇게 사대강을 설명을 했어요.
예. 예.
아까 얘기한 것처럼 폐수나 이런 것들이 들어오더라도 사대강에다 물을 더 많이 만들, 그, 모아놓으면은 문제가 없다.
네.
그러니까 이걸 가지고 이제 먹으면 된다. 이렇게 주장을 했는데 지금은 이번에 지금 발언에 소개가 되지 않았지만 아예 식수, 그 하천에 물을 갖다 먹는 게 어딨냐. 이런 나라 없다. 식수댐을 산 구석구석에다 만들어가지고 공급해야 된다. 이렇게 주장을 했던 거예요.
그래서 그 논리가 어떤 거냐면은 이런 거예요. 강을 푹 파요. 그 다음에 가둬요. 물이 많이 들어오잖아요. 물이 많아지니까 물이 맑아진다 이거예요.
음.
그렇죠. 그걸 주장했던 거죠.
온갖 전문용어를 갖다 붙였는데 지금 생각하면 말도 안 되는 거거든요.
우리나라 식수의 양이 칠십칠억 톤입니다.
네.
이게 전체 우리나라에서 사용하는 물의 한 이십 퍼센트 정도 되는데 팔당댐이 이억 오천만 톤이거든요. 그럼 팔당댐 같은 게, 어, 삼십일 개가 필요하다는 거고, 그리고 팔당댐은 식수댐이 아니라 굉장히 큰 댐입니다. 그래서 한 몇백만 톤 정도 된다고 하면은 수백 개 내지는 수천 개의 댐을 지어야 된다라는 거예요. 그러면은 그렇게 지어야 된다고 주장하려면은 당시에 사대강 사업을 주장할 수가 없었죠. 반대를 했어야 되는 거죠. 그러니까 말을 지금 극적으로 지금 바꾸고 있는 거라고.
사무총장님 보시기에 현 정권 하에서 이 사대강 문제를 해결하기 위한 노력이 있었나요?
선거하고 이천십삼 년에 대통령, 어쨌든 대통령 약속이었어요. 사대강 사업에 대해서 객관적으로 평가를 하겠다.
네.
그래가지고 사대강 조사평가위원회라는 것을 구성을 합니다.
네.
그랬는데 거기서, 거기도 또 마침 이십이억을 썼어요. 용역비가.
네. <laughs>
이십이억을 써가지고 용역을 했는데 그 나빠진 것도 있고 좋아진 것도 있다.
뭐 이런 식으로.
이렇게, 이렇게 발표를 했어요. 근데 나빠진 게 얼마고 좋아진 게 얼마인지에 대해서는 발표를 안 한 거예요.
모호하게 그냥. 예.
근데 내용을 쭉 보면은 나빠진 것이 구십구 이상인 것 같고 좋아, 좋아진 것은 찾을 수가 없어요.
네.
그래놓고는 이제 홍준표 지사 같은 경우 이번에 발언하는 과정에서 보면 뭐 홍수 예방에 식수 공급에 막 주장을 한 거예요. 아니, 좀 전에 식수를 못 먹는다고 해놓고 식수를 공급한 것이 사대강 사업의 성과라고 또 주장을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지금 막 뒤죽박죽이죠.
해결할 수 있는 수준입니까? 오래 걸리더라도. 그리고 해결하려면 어떻게 해야 되는 거죠?
어, 저는 해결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어떻게 합니까?
어, 물이 흐르게 하면 됩니다.
다 까부시면 되냐? 이제, 이제 이게 극단적인 방법 아니냐. 사람들이 생각하기에, 야, 그래도 보가 필요한 부분도 있을 텐데, 그거 다 폭파해버리면 너무 극단적인 거 아니야? 이렇게 생각하는 사람들은 뭐라고 대답해줘야 되죠?
어, 그렇지 않습니다. 그리고 폭파하지 않고도 방법이 있습니다. 어, 사대강 보들은 특징이 수문을 다 만들어 놨어요.
예?
이 수문들을 열면 됩니다. 그냥.
왜 안 여는 거죠?
열어서 물이 낮아지면은 자기들 사업이 실패했다라는 것을 인정하는 게 되기 때문에 죽어도 안 여는 거예요.
예. 아, 아. 아무리 썩어도,
아무리 썩어도 안 여는 거죠.
뭐 띄엄띄엄 열기도 하잖아요. 너무나 상태가 안 좋아지니까 잠깐 열었다 뭐 닫았다 그런다면서요.
근데 잠깐 열, 잠깐 열었다 다시 다른, 닫는데 상류의 물을 안, 상류에서 내려오는 물의 양은 똑같거든요.
예. 음.
그러니까 어떻게 되냐면 잠깐 열었다가 닫으면 그 다음에는 물이 안 흘러가는 거예요.
네.
결과적으로는 그래서 똑같아요. 지금 상태로.
그러면 전면 개방해야 되는 거예요?
전면 개방하는 것이 방법이라고 생각하는데요. 사실상 이제 생각할 게 조금 있는 게 지금 하, 하천을 워낙 뭐 심하게 파고 물을 가둬놓고 했기 때문에 주변에 미치는 지하수의 영향이 있습니다. 그래서 어떤 데는 지하수위가 높아졌고 어떤 데는 지하수가 낮아졌어요. 그래서 이것을 한 번에 확 열어버리면은 주변 지역에 대한 교란이 있을 수가 있습니다.
어,
그래서 저희 생각에는 어, 뭐 만든 것은 무식하게 만들었지만 어, 뜯는 방법은 어, 좀 연구도 하고 차분하게 해야 되겠다라고 생각하고, 지금 수질과 관련해서 문제가 굉장히 심각한 데들이 있습니다.
어, 네.
이런 데들 몇 군데 정도는 우선적으로 수문을 개방하자.
음.
그래서 그 효과를 보고서 그 다음 단계를 해나갈 수 있을 거다, 이렇게 보는 거죠.
그럼 더더군다나 이런 거를 관리하라고 있는 환경부, 환경부 같은 경우에는 뻔히 볼 거 아닙니까?
그렇죠.
그럼 왜 환경부는 가만히 있는 거죠?
환경부는 계속 연구 중입니다.
<laughs> 아, 그게 공식 답변입니까?
예. 그게 공식 답변이고 연구 중이라서 그 결과를 발표할 수 없고, 그리고 연구자들은 어, 또 그 비밀을 뭐 이렇게 누설해서는 안 된다. 이렇게 그 사대강 사업 때도 갑자기 엄청나게 많았던 전문가들이 순식간에 딱 입을 닫았잖아요.
예, 비밀 각서. 예, 예. 예.
그것의 비밀이 연구입니다. 그래서 말을 할 만한 웬만한 연구자들을 다 끌어모아가지고 굉장히 큰 프로젝트를 발주시키는 거예요.
아, 그게 방법이군요.
예, 그래서 이분들은 다 연구 중이에요.
공식적으로 환경부가 발주한 그 프로젝트가 종결되기 전에는 발언을 할 수 없는 상황인 거군요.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그 한 번 연구한 시작, 아, 연구를 시작한 사람들은 계속 연구를 해요. 후속 연구를. 그래서 올해도 연구를 했는데 올해는 무슨 연구를 했냐면 저 녹조가 그 심한 저 강 위에다가 큰 수조를 띄워놨어요.
네.
그러니까 우리가 계속 이제 그 물이 정체돼 가지고 어, 녹조가 핀다라고 주장하니까 그러면은 현장에서 비슷한 환경을 만들어서 실험을 하겠다고 한 거예요. 그래서 강 위에다가 큰 플라스틱 통을 띄워놓고 실험을 한 거죠. 그 실험을 이 년 동안 했거든요.
네.
그랬는데 어, 현장하고 전혀 다르게 엉뚱하게 만들어가지고 조작을 해놓은 거예요. 그래놓고는 실험 결과가 이상하다. 우리 시험 결과로는 이렇다. 이렇게 발표한 거죠.
음.
주변 상황을 전혀 설명할 수 없는 이상한 실험 결과를 계속 발표를 하는 거예요.
그 목적 자체가 실제 강을 살리는 게 아니라 시간을 끄는 거니까요.
시간을 끄는 거고, 다른 한편으로는 환경부는 어, 어떤 형태로든지 자신들의 예산과 인력을 늘리고 싶어 하는 겁니다. 그래서 그런 실험을 자꾸 만들어가지고 예산을 늘리고 그것에 관여하는 연구자들, 그 다음에 그것을 감독하는 연구자들, 또 그 위에 관료들, 이렇게 자꾸 늘리는 거죠.
네. 근데 나 그거 싫어. 나 이건 사실대로 말할 거야. 이런 분들은 없어요?
어, 있죠.
그런 분들 저희가 다음에 모시려고요. 사무총장님 말고.
좋습니다. 아, 근데 그런 분들이 우리 단체 주변에 있기 때문에 그 뭐 우리 영향력을 벗어나기 힘들 겁니다.
예. 아, 그래요? <laughs>
박창근 교수님이, 관, 관동대 교수님이 대표적이죠?
박창근 교수님도 계시고,
예.
회장님이죠, 회장님.
음.
예.
하천연구 회장님인데 제가 듣기로는 그분도 정부에서 엄청 많이 회유했다고 들었어요.
<laughs> 어, 비열한 방법은 제자들을 보낸답니다. 그래가지고 교수님 때문에 제가
아,
음.
그 떨려날 것 같습니다. 한 번만 봐주십시오.
음.
이런 방법.
아, 선생님 입장에서 진짜 거절하기 곤란하죠.
그렇다 그러더라고요.
그걸 다 거절한 거 보면 참 야멸찬 분이네요. <laughs>
좀 그래 보여요. 우리 박창근 교수님도 계시고, 그 다음에 뭐 김정욱 교수님도 계시고, 그래도 우리 사회에 그런 분들이 있으니까 이제 희망이 있는 거죠.
예. 또 다른 방법은 또 뭐가 있나요?
뭐 이런저런 용역을 주겠다라는 것도 있을 수 있고, 이제 무엇보다도 그쪽 세계는 좀 굉장히 폐쇄된 작은 사회잖아요.
아, 먹고 살게 해주겠다. 예. 그렇죠. 전문가 집단에게 그렇죠, 보통은.
전체 국민들 내지는 시민들로부터 거부감을 받는 것보다 자기 주변에 직접적으로 관계되어 있는 분들로부터 왕따를 당한다는 것은 훨씬 견디기 힘들잖아요.
그렇겠죠.
예.
예.
그리고 총수님, 저희가 이 균형을 맞추기 위해서 하나 이거 들고 왔거든요.
캠페인이, 어떤 캠페인입니까?
예, 사대강 청문회를 열자라는 캠페인을 지금 서명운동을 십만 명을 목표로 해서 하고 있습니다.
예. 십만 명이요. 그거는 환경운동연합 홈페이지 들어가서, 야, 이 정도 되면 청문회 열어야지, 이렇게 서명해 달라는 거죠.
뭐 우리 홈페이지 말고도 어디든, 어디서든 치면은 이 사이트로 연결되도록 저희가 조치를 해놨습니다.
사대강 청문회 치면 나옵니까?
그렇습니다.
예.
그래서 뭐 우리만 요즘 주장하는 것도 아니고 한번 의원님도 부르십시오. 이상돈 의원님 계시잖아요. 이상돈 의원님이 또 지금 국회의원이 되셔가지고
맞아요. 그분도 사대강에 대해서 비판적이었죠.
예, 사대강 청문회 해야 된다고 막 주장을 하고 있고, 보니까 한겨레 신문에서도 사대강 청문회라고 또 사설을 쓰셨더라고요.
예전에. 예.
예, 저희는 좋은 일 많이 합니다.
예.
<laughs>
지금 대, 대세가 돼가고 있습니다. 그런데 청문회의 가능성이 저는 높다고 생각하는 게, 이게 그 엠비나 또 다른 분들이 우리가 좀 잘못한 게 있어라고 하고 하면서 좀 고, 어, 꼬리를 내리면은 공격하기가 좀 무안해지기도 하고 미안해지기도 하고 그러잖아요. 근데 이분이 절대 안 그래요.
절대 안 그러죠.
예.
절대.
그래서 대통령을 퇴임하고 나서 맨 처음에 등장했던 게 뭐냐면은 사대강의 자전거를 타고 등장하셨어요. 그리고 지난해 송년회를 사대강에 가서 하셨어요. 그리고 이재오 뭐 그 전 의원님도 그렇고 뭐 홍준표 지사도 그렇고 틈만 나면 사대강 사업이 잘 됐다고 주장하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상황에서는 그분들이 죽든 우리가 죽든 뭐 둘 중에 한 명이 죽어야지 이게 끝나는 싸움이 되거든요. 그래서 제 생각에는 한번 붙어보자. 그래서 국민들 보는 앞에서 한번 해보자. 저는 그분들의 지금 패기라면은 나오지 않을까. 근데 국민들의 관심이 좀 적은 것 같으니까 망설이는 것 같아요.
혹시 이 사대강 청문회 쳐보고 들어와서 서명하라는 거 말고 또 하실 말씀 있으십니까?
사대강과 관련해서 많은 사람들이 노력을 했지만 사실은 점차 잊혀지고 있거든요. 그래서 제 생각에는 좀 부탁드리고 싶은 것은 청문회에 많이 관심 가져주시는 거 하고, 일 년에 한, 뭐 사대강과 관련한 뭐 그 어떤 분이든 좀, 어, 잊지 않고 좀 불러주셨으면 좋겠다.
네. 알겠습니다. 오늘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당신에게 파인프라는 어떤 치약인가요? 단순히 비싼 치약인가요?
구강관리의 혁신, 잇몸 질환과 구취에서 자유로운 프리미엄 기능성 치약 파인프라로 당신의 치아와 잇몸에 하루 세 번 건강을 선물하세요.
딴지마켓에 오시면 파인프라 치약과 파나세아 샴푸, 비누까지 만나실 수 있습니다.
똥은 싸고 다니냐?
미치도록 싸고 싶다. 빅동의 추억. 미궁 장사랑!
구렁이 똥 이뻤다.
장이 살아야 내 몸이 산다. 혈중 콜레스테롤 개선과 배변 활동에 도움을 주는 건강기능식품 빅동의 추억 미궁 장사랑. 지금 딴지마켓에서 만나실 수 있습니다. 본격 직장인 드라마 공생.
아이고 오 과장, 바이어한테 화환 왜 안 보낸 거야? 십만 원이 넘을 텐데 지출 내역이 없잖아.
보냈습니다. 착한 콜 화환은 육만 구천 원이라서요.
에? 착한 콜? 콜? 콜?
일팔공공 구이이이 정직한 가격의 착한 콜 꽃배달 서비스. 거기다 구매 금액의 오 퍼센트는 어려운 이웃에게 기부됩니다. 딴지마켓의 검증으로 안심할 수 있는 일팔공공 구이이이 착한 콜.
대리운전은 일팔공공 구구구팔, 퀵서비스는 일팔공공 구육육팔.
녹조가 발생하지 않는다, 거기는.
이재오 전 의원도 그런 얘기했죠. 이 정부가 지류를 관리를 안 해가지고 물이 저렇게 된 거다.
이명박 전 대통령도 이런 얘기했습니다. 김대중 노무현 때도 못했던 걸 내가 했다. 내가 해서 치수를 제대로 했다는 거죠. 그리고 예를 들어 김대중 대통령은 사십삼 조 혹은 뭐 팔십칠 조를 가지고 뭐 홍수 대책 예산을 만들었는데 나는 이십 조로 강파 가지고 끝낸 거야. 이런 얘기거든요. 말씀하신 대로 이재오 전 의원도 사대강 잘한 거다. 녹조는 상, 상관없다는 거예요. 기본적으로 이쪽 진영에 소위 이제 엠비 정권 하에서 사대강을 직접 진행했던 혹은 간접 진행했, 간접자 관련자였던 간에 사대강이 뭐, 뭐가 문제야? 그거 물이 잠시 흐르지 않아서 혹은 뭐 옆에 축사가 많다 보니까 오염 물질이 들어서 사대강하고 상관없는 거야. 이렇게 얘기하면 정상적인 방송 환경 내에서 정상적인 케이비에스, 에스비에스, 엠비씨라면 이 폭격을 가했겠죠. 융단 폭격을. 이 분야는 또 환경운동연합이 갑 아니겠습니까? 환경운동연합의 사무총장님을 직접 모셨습니다. 염형철 사무총장님을 모시겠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굉장히 실, 현장에 가서 실제 조사도 많이 하신 분이에요. 그래서 저희가 그동안 활동하시고 조사하신 것 중에 이, 이게 이런 정도예요. 오마이뉴스하고 함께 전국을 돌아다니면서 이 조사를 많이 하셨는데 이게 충격적입니다, 사실 이게. 이 떡이지 떡. 강물이 아니라. 우리는 이 근처에 살지 않기 때문에 그 심각성을 느낄 수가 없는 거예요. 떡. 저는 기본적으로 사, 사대강 사기라고 생각하는 사람입니다. 기본적으로. 거대한 국가가 저지른 사기다 라고 생각하는데, 근데 잊어버릴만 하면 갑, 중간중간 튀어나오잖아요. 예를 들어서 이렇게 돼 있죠, 강이 지금. 근데 바로 그저께 우리 홍준표 지사, 제가 개인적으로 형이라고 부르긴 하지만 이 양반이 하는 정치적 발언 중에 동의한 건 하나도 없어요. 근데 이 양반이 낙동강 녹조는 생활 폐수 가축 때문이지 사대강 때문이 아니다 라고 또 한 번 불을 질렀어요. 이게 이제 지천에서 축산 폐수 생활하수가 들어와서 그런 거다. 소양강 댐은 훨씬 더 오래 물이 고여 있는데 거기는 생활 폐수나 축, 축산 폐수가 없기 때문에. 네, 금강도 가봤습니다. 자, 이거는 이제 지렁이하고 관련된 이야기인데 저는 이 의미는 잘 모릅니다. 그래서 영상을 일단 먼저 소개해 드릴게요.
자, 이거에 집중. 됐어.
떡 됐어, 강물이.
녹차 아이스크림이네.
<laughs> 그리고 저는 이 실지렁이가 어떤 의미인지 좀 들어보겠는데, 실지렁이가 발견되고 있고, 어류도 죽고 있고, 동영상부터 제가 한번 먼저 보여드리려고 그러는데, 잠깐. 이제 오마이뉴스하고, 어, 환경연합이 공동으로 진행한 취재 중에 찍은 사진인데, 이건 뭐냐면은 드론을 띄웠어요. 강 위에. 얼마나 녹색인지 한번 보자 이거죠.